오늘은 치유의 숲 왔습니다. 밑에서 올라오시면 주차장이 또 따로 이렇게 있어요. 밑에 길가에 주차를 하실 수도 있지만 올라오시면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주차하시고 싶으시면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주차비를 받는 것 같습니다. 치유의 숲은 하루에 600명밖에 입장을 못한대요. 그래서 오시기 전에 먼저 인터넷으로 사전 등록을 하시고 입장권을 내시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돈을 좀 내야 되나, 여기서?
아니지, 보여줘야지. 티켓팅한 걸. 그리고 왔을 때 그날 당일날 600명이 되지 않으면은요, 현장 발권도 가능하거든요. 혹시라도 급하게 오시느라고 발권을 못 하셨을 경우에는요, 현장 방문해서 오늘 입장 가능한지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죄송한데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주세요.
네. 아, 네. 여기 보라색 보이죠? 여기 데크입니다. 화살표 방향대로만 따라가면 길 잃어버릴 염려 없어요.
네.
예, 여기까지 가는 데는 약 50분 걸려요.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만큼은 엄브랑숲이라고 바닥에 써 있거든요. 여기가 치유의 숲 하이라이트 부분. 꼭 넓은 길로. 그래서 화장실까지 가는 데는 약 1시간 걸리고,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거는 메인으로 오면 30분이면 내려와요. 그리고 더 가고 싶다 하면 여기서 힐링센터까지 갔다가 내려오시면 돼요.
네.
네. 이해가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잃어버릴 염려.
하루 600명 제한이다 보니까요, 너무 조용하고 쾌적해요. 지금 잠깐 중국 사람들 많아가지고 조금 시끄럽네요. <laughs>
이야, 이거 완전, 이렇게 얇은 나무들이 곧바로 이렇게 딱 섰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 희한하네.
희한하네. 어지러워, 어지러워 진짜. 애들이 길쭉길쭉하게 아주 빼곡하게 있으니까
맹그로브 숲의 그런 느낌 좀 있다.
얘네가 길지만 않으면.
응, 응,
나는 이렇게 해서 하늘 보는 거 좋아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오늘 그리고 조금 습한 게 있으니까 이 나무 냄새 엄청 좋다. 숲 냄새.
응.
버섯, 버섯. 우리 남편 버섯 좋아하는데 자기 오늘 버섯 샤브샤브 해줄까? 종류별로 있는데? 너무 멋있어, 데크길. 와, 신비로워.
멋있죠? 의외로 중국인이 많습니다. 초록나무인 줄 알았는데 조롱나무야. 이름이 초록나무인 줄 알았어. 얘 되게 신기하다.
메론 껍질.
메로거지. 아, 자기 왜 오늘 등판 안 보여줘? 나 다 자기 등판 찍는 재미가 <laughs> 있는데.
찍지마, 내 등판.
오늘의 메뉴 버섯 샤브샤브. 와, 여기는 진짜 아마존 같아. 우와. 끝장나지? 진짜 아마존. 이 군데군데 이끼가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신비로워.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때는 준비물들이 많았잖아. 근데 그때 자기도 그런 준비물 있었나 모르겠네. 이끼 갖고 오는 준비물이 있었어.
응,
이끼 사오는. 그래서 우산 이끼랑, 아, 이끼가 두 종류였는데 무슨 이끼? 그래서 그거를 아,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키우기 했나?
그냥 이끼를 갖고 오는 게 준비물이었던 게 생각이 나. 아, 과학 시간에 이끼를 키우는 게 아니고 생태를 확인했던 것 같아. 자기는 이끼 준비물 없었었어?
기억이 안 나.
그래. 어저께 밥 뭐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는데 초등학교 때 준비물이 어떻게 기억나겠어. 근데 요즘에 이런 이끼는 많이 보이는데 우리 학교 다닐 때 그 준비물이었던 우산 이끼는 안 보여. 나는 이렇게 이끼 낀 게 멋있어. 이끼 알아, 이끼?
응.
갑자기 왜 대답하냐? 컨텐츠가 딴 거였는데 지금 컨셉이? 대답 안 해가지고. <laughs> 난 맨날 누구랑 대답하냐? 이게 컨셉이었는데 갑자기 왜 대답하냐? 버섯 샤브샤브 해줄게. 오늘 버섯 풍년이야, 종류별로. 완전 신기해. 우와, 이 버섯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무에 자란 버섯인데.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자기야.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가까이 보여주고 싶다. 너무 멋있어. <gasps> 어떻게 이래? 우와.
진짜 딱 우산 모양 버섯이야. 너무 멋있어. 우와. 여기, 여기. 동충하초. 우와. 오늘 진짜 버섯 샤브샤브 먹어야 되겠는데? 이 정도면?
제주도 버섯이 다 자연산인가?
유명한데? 여긴 자연산이야, 지금. 이렇게 나무들 사이에 이렇게 해가 날 때 너무 멋있지 않아? 멋을 알아? 난 또 누구랑 얘기하니? 아, 이끼. <gasps> 우와, 완전 멋있어. 아마존 같지 않아, 자기야? 그치? 나 혼자 얘기하고 그런 거지. 나 맨날 누구랑 얘기해? 아, 멋있어. 산책을 하실 때 멈추시면 안 돼요. 목이 물려요. 계속 다리라도 흔들고 <laughs> 계셔야 됩니다. 다리라도 흔드십시오. 한 30분 걸었어? 40분 걸었어?
30분 넘게 걸은 것 같은데?
30분 정도 걸었대요. 30분 정도 걸어서 오니까 느낌이 또 완전 다른 숲이에요. 얘는 나무들이 조금 더 뽀동뽀동하고, 와, 하늘로 쭉 뻗은 거 보세요. 완전, 완전 키 큰 거 봐. 부럽다. 와, 웅장해. 저희는 산책만 하는 걸로 예약을 해서 들어왔는데 여기 들어오시면 코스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치유 프로그램이라고 사전 예약하시는 분들이 와서 체험하시는 곳이거든요. 힐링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되게 은은한 종을 쳐주셔. 심신의 안정을 위해. 시간 여유 되시면 저것도 해보시면 좋겠네요. 길이 또 달라졌습니다. <laughs> 여태까지 데크길을 한 50분 정도 걸은 느낌이고요. 지금은 꾸려야 돼, 이건. 자갈길? <laughs> 오솔길? <laughs> 날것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날것이라고 하기에는 또 정비되어 있는 길인데. 길이 너무 아름답죠? 힐링센터 앞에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물소리가 너무 아름답죠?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물이 얼마나 맑은가 장난 아니에요. 자, 저희는 산도록 치유의 숲길로 가겠습니다. 해가 뜨겁지는 않은데 안에 들어오니까 점점 점점 습해져요. 하지만 버틸 만한 습해. 얘네 봐. 얘네 내 기분 같아. 축 처졌어. 너네도 힘들구나. 나도 힘든데. 오늘 버섯 샤브샤브 식재료 하나 더 얻었네. 우와, 시뻘건 버섯. 송충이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 송충이 진짜 나무 걸어다니면 툭툭 떨어지는 게 송충이었는데. 송충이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지? 빨간 줄무늬가? 버섯하고 완전 되게 잘 어울리네. 길이 너무 예쁘고 오솔길이라서 너무 좋은데 갑자기 밤이 된 기분? <laughs>
갑자기 비가 확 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비가 올 것 같은 이 기분? 그리고 갑자기 멧돼지가 <laughs> 나올 것 같은 기분? 한꺼번에 다 몰려오네, 갑자기. 근데 또 하늘은 자기야 그렇게까지 막 새까만 것 같지는 않아. 그냥 구름이 걸려 있는 것 같아.
그냥 구름만, 구름만 잔뜩 껴 있어, 지금.
근데 이 길이 예쁘고 좋아. 근데 왜 내려가야 되는데 자꾸 날 올라가게 하지 얘가? 이러면 조금 곤란한데. 근데 이제 내려갈 텐데 자꾸 올라가네. 아까 온 길도 조용한데 이 길에는 진짜 우리밖에 없어서 완전 조용해요. 근데 오르막길이에요. 빨리 내리막길이 왔으면 좋겠어요. 계속 감엉숲길로 가고 있고요. 가시다가 길을 모르신다 그러면은 나무에 매달려 있는 핑크색을 리본을 따라서 가시면 되세요.
빨간색.
갈림길이 있을 때, 자, 이렇게 핑크색의 리본.
빨간색인데? 아, 핑크.
저희 남편은 빨강색이래요. 각자 원하는 색깔로 생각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